지민아, 이리 와. 이리 와.
아빠, 나 도와줘.
응, 도와줘? 뭘 도와줄까?
이거.
어.
진짜 없어. 나 이렇게 하나 못해. 나 이번엔 좀 손잡고 내가 좀 하나, 둘, 셋.
으짜.
하나 같이 하고.
아, 지민이. 이리 오세요. 미끄럼 타자, 이리 와.
아빠!
왜?
이건
이쪽으로 넘어갈까? 그거 탈까? 알았어. 영상 촬영해. 가만. 이렇게 촬영해.
지민아, 이리 와. 엄마 따라와.
우와, 엄청 빠르다. 지민이 미끄럼 태워줘. 왜? 추워서 그거 안 돼, 쟤. 지금 추워서 그거 못 타는데. 해봐.
안 돼.
자. 이쪽으로 가야지. 그거 끼고. 그렇지. 그래, 끼고. 응.
이 길고?
그럼, 이쪽 발 잡고. 어, 그렇지.
나
자, 자, 아빠 잡았어. 걱정하지 마. 자.
아빠, 오지 마.
안 나, 안 나, 아빠 안 나. 그렇지. 야, 쟤 잘한다.
아빠.
그렇지. 이쪽 잡고. 그렇지. 여기 딱 잡고.
아빠, 오지 마.
저쪽 잡고 해야지, 저쪽. 그치? 그치. 야, 저 혼자 올라간 거야, 여기를?
아니, 아빠가.
야, 아빠가 도와줘서 올라갔지? 내려오세요.